지금 재구속 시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가능성은 있는 건지 필요하다고 보시는 건지 박은정 의원께서 먼저 좀.
재구속 사유에 해당하죠. 오늘 또 그런 언론 보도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비화폰이 원격으로 삭제가 되었고, 그리고 또 곽종근 사령관에 대해서 또 윤 대통령 측인지 이렇게 민주당에서 협박받았다고 하라 이렇게 진술을 이렇게 회유하는 이런 시도들 정황이 나오는 것은 피고인, 그러니까 불구속 상태의 피고인이 증거인멸이라든가 뭐 진술을 조작한다라든가 이런 굉장히 위험성이 있는 경우에는 형사소송법상 재구속 사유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법원에서 구속이 취소됐지만 당연히 이 피고인에 대해서 재구속영장을 저는 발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혐의로도 가능합니까? 아니면
직권으로 저는 재구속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같은 혐의, 내란죄 혐의로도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구속을 취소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기간 계산에 대한 쟁점을 가지고 구속기간이 만료된 다음에 기소가 됐다라는 걸 가지고 취소를 했어요. 그러면서 사실은 증거인멸의 우려라든지 도주 우려에 대한 판단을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재판이 진행되는 도중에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증거인멸에 관련된 정황이 계속 나온다든지 하면은 재판부가 원활한 재판을 위해서 직권으로 구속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얘기로 좀 넘어가 볼 텐데
거의 저희끼리 토론은 안 되고 이렇게 질문하시면 답변을 하는 식으로 해요.
그러게 그런 식이 됐네요.
아니, 저도 근데 요 쟁점에 대해서 굳이 얘기하자면 제가 너무 정치적으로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법률가적으로 생각하면 파면이 되고 나면 당연히 재구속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파면 이전에는 또 경호처와의 갈등이라든지 뭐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정치적으로 보면요, 좀 잘못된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구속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왜 그렇습니까?
동정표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대선을 앞두고 파면 이후에 이미 직에서 이제 파면된 윤 대통령이라는 자연인에 대해서 또 구속영장이 집행된다.
네.
그러면 그것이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핍박받는 프레임, 이렇게 해서 보수 진영이라고 하는 분들을 오히려 결집시키고 더 어쩌면 뭐 국민의힘 경선이나 아니면 본선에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저는 그래서 너무 제가 정치인적 마인드인지 모르겠지만 대선 끝나고 깔끔하게 모든 게 이제 정치적으로 정리되면 그때 구속해도 늦지 않지 않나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국민의 입장에서는 좀 파면됐는데 윤 대통령이 나와 있다. 이게 좀 부담, 대선을 치르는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선이 벌어지고 윤 대통령이 발언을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희 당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긴 한데 그럴 일이 있을 거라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제 사저로 가시게 되겠죠. 이제 전직 대통령 신분으로 가시게 될 텐데 많은 분들, 꽤 많은 분들이 윤 대통령이 장외 집회에 나가서 마이크를 잡는다든지
네.
네, 저도 어퍼컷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물리적으로 그렇게 하시리라고 저는 보지 않아요.
예.
대통령을 지내신 분이 그럴 만한 이유가 없고 본인이 나가는 선거도 아닌데 그런 행보를 보이실 상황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구속시켜야 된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그것 또한 굉장히 과한 거죠. 동정표 말씀하셨지만 뭐 동정표라기보다는 파면당했다고 그러면 구속을 시켜야 하느냐, 뭐 증거인멸 이런 것을 들어서 글쎄요, 국민적으로 그것을 납득할 수 있을 것인가. 어차피 불구속 재판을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면 윤 대통령이라고 해서 파면당했다고 해서 구속을 시켜야 한다는 논리는 제가 볼 땐 과한 논리라고 보고 정말로 구속시킬 사유가 있으면 재판부가 직권으로 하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파면을 당했으니까 구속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저희들이 이제 걱정하는 거는 지금도 대통령실 쪽에 있는 특히 관저나 이쪽에 있는 CCTV나 또 비화폰 서버나 이런 부분이 압수수색이 안 되고 있는 데다가 오늘 아침에 제가 보도를 봤더니 그 군 사령관들이 썼던 비화폰이 원격으로 사용 내역이나 이런 것들이 지워져 있다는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도 증거인멸 시도가 계속 되고 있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원활하게 증거 입수도 안 되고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걸 타개하기 위해서 재구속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서 법원이 판단해서 재구속이 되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 계속 이렇게 벌어진다면.
네.
직에서 물러났는데 어떻게 경호처로 움직여서 더 증거인멸을 할 수가 있겠어요.
네. 그러니까 직에서 이제 물러났다 하더라도 굉장히 영향력 있는 피고인으로서 공범들에 관련돼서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또 만약에 대통령에서 물러났다 하더라도 자신의 변호인을 지금도 보면은 다른 쪽에 접촉을 시킨다든지 이런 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꼭 대통령이어야만 가능한 일들은 아니거든요, 이런 일들이. 근데 이런 일들이 계속 현재 이루어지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거는 사법적인 정의라는 측면, 원칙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무리 뭐 대통령이었었다 하더라도 사실은 구속이 되는 게 맞긴 맞죠.
약간 더하면 사실 또 그렇고 지금 중요 임무 종사했던 여러 군 지휘관들도 다 구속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 수괴, 그러니까 우두머리 혐의를 받는 대통령만 예외로 되어 있는 건 사실 안 맞죠. 어쩌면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신중한 것도 있지만 파면되고 나면 좀 다른 문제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법률적으로는 구속되는 것이 형평에 맞다고 보고 다만 저는 정치인이니까 정치적으로는 그게 또 나름 정치적 파장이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 일부 되긴 합니다.